안녕하세요. 조이쌤입니다. 그동안 신체심리학에서 몸 전체에 대해서 다루고 사람들의 성격까지 그리고 성격과 심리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 다뤄봤죠. 이제부터는 몸 각 부분을 다뤄볼까 하는데요. 우리 몸은 전체적으로 머리, 가슴, 배, 골반으로 나눌 수 있어요. 오늘은 머리 중에서 눈부터 다뤄볼게요. 신체 심리학자들은 우리의 몸을 몇 개의 분절로 구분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볼 때에는 대부분 얼굴, 팔, 다리가 두드러져 보이지만 신체 심리학의 관점에서 보면 팔과 다리는 각각 가슴과 골반에 붙어있는 부속물에 불과합니다. 척추를 중심으로 우리 몸을 살펴보면 머리, 몸통, 골반 세 개의 공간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몸통은 횡격막을 중심으로 가슴과 배로 구분되니까 우리 몸의 공간을 크게 머리, 가슴, 배, 골반의 4개 공간으로 구분할 수 있겠죠. 여기에 머리와 가슴을 이어주는 목, 배와 골반을 이어주는 허리를 추가하면 전반적으로 6개 분절로 구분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각 부위를 하나씩 살펴보면서 그 신체 심리학적 의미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 머리에서 신체 심리학적으로 중요한 부위는 눈과 입입니다. 눈부터 살펴볼게요. 이마는 눈의 무장이 자주 나타나는 부위입니다. 단단하고 경직된 이마는 눈 부위가 무장되어 있다는 표시죠. 이 경우 눈을 크게 뜰 수가 없는데 이런 모습은 둔하고 멍청해 보이기도 하고 슬프고 거만해 보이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무장이란 근육무장을 말합니다. 근육무장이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올린 영상을 참고해 보세요. 눈 부위가 무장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는 앞이마를 움직이게 하거나 호흡을 하면서 눈을 굴려보게 합니다. 눈동자는 팔다리 근육과 마찬가지로 안구에 붙어있는 총 6개 근육이 이완하고 수축함으로써 움직입니다. 6개 근육이 붙어있는데 4개의 직근은 안구의 움직임과 관련이 있고 2개의 사근은 균형감각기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눈동자를 위아래, 왼쪽 오른쪽, 오른쪽 위, 왼쪽 아래, 왼쪽 위, 오른쪽 아래로 움직여 보세요. 대각선으로 움직이면 약간 어지러워지는데 이런 움직임이 균형 감각과 관련되기 때문입니다. 눈은 다양한 감정을 담을 수 있는 기관입니다. 분노, 슬픔, 불안, 의심 등을 담을 수 있죠. 뭉크의 그림에 등장하는 사람들의 동공은 잔뜩 수축하고 있고 흰자위가 지나치게 확장되어 있습니다. 이런 눈은 그 사람의 내면에서 불안을 경험하고 있음을 드러낸다고 할 수 있죠. 반면에 모딜리아니가 그린 여인의 눈에서는 눈동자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보통 슬프거나 애절할 때 우리의 눈은 확장됩니다. 목을 길게 뺀 모딜리아니의 여인들은 슬픔 속에서 누군가를 한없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눈을 크게 떠서 분노, 슬픔, 불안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직접 해보면서 어떤 감정들이 지나가는지 알아차려 보세요. 어떤 감정은 친숙하고 어떤 감정은 낯선지도 살펴보세요. 눈을 크게 뜨고 비명을 질러보세요. 주변에 사람이 없는 걸 확인하셔야겠죠? 자칫하면 놀라서 사람들이 달려올 수도 있으니까요. 의심이 많은 눈은 눈을 자주 흘깁니다. 무언가 의심이 들고 수상한 생각이 들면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눈을 한쪽 옆으로 보내지 않습니까? 눈은 또한 유혹과 갈망을 표현하는 기관이기도 합니다. 눈을 가늘게 뜨고 눈웃음을 치는 여인들은 매력적이지 않던가요? 무언가를 갈망할 때 우리는 눈을 크게 뜨고 욕구의 대상에 초점을 맞추죠. 그 대상에서 눈을 뗄 수 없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눈은 마음의 상태를 그대로 반영한다는 점에서 다른 감각기관들과는 뚜렷하게 구분됩니다. 발생학적으로 보면 시각은 뇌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대부분의 감각기관들은 몸 표면이 발달해서 만들어지는 반면에 눈은 발생학적인 면에서나 그 구조적인 면에서 뇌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지학을 창시하신 루돌프 슈타이너의 제자 알베르트 수스만은 눈을 호기심에 찬 뇌가 바깥 세상을 향해서 뻗어나온 형상이라고 했습니다. 참으로 그 표현이 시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누군가의 눈을 들여다본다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과 영혼을 들여다본다는 말이 됩니다. 또 빨주노초 파남보의 무지개 색깔이 눈의 홍채에 그대로 반영되어 있다는 사실은 놀랍습니다.
동공 주변은 빨주노의 색깔이, 흰자위 주변은 녹색과 파란색이 나타난다는 거죠. 어두운 동공 주변에는 따뜻한 색깔이, 밝은 흰자위 부분에는 차가운 색깔이 배치되어 있다는 것은 자연이 얼마나 균형을 좋아하는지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눈의 신체 심리학적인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눈의 무장에 대해서도 살펴보았고, 눈이 갖고 있는 다양한 의미와 그리고 눈이 표현하고 있는 여러 가지 감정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눈이 우리 마음과 관련이 있다는 것, 특히 그 발생학적인 면에서나 구조적인 면에서 뇌와 가장 닮아있는 기관이라는 것도 알아보았어요. 마지막으로 홍채에 대해서도 살펴보았죠. 여러분 눈이 이렇게 다층적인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 오늘 조금 더 이해를 하셨을 것 같은데 맞나요? 네. 그러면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마무리 짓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주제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